안녕하십니까, 산야초티비 송준영입니다. 아, 돼지가 포획틀 안에 걸려 있습니다. 이야, 중돼지입니다. 중돼지. 자, 자 보세요. 갈퀴를 세우고 우와 덤벼들라고 합니다. 막 지승질에 못 이겨서 막 철망을 물어뜯고 하네요. 자, 야생에서 저런 산돼지를 직접 마주친다면 상당히 위험할 겁니다. 돼지 포획틀에, 이야, 갈퀴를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도 특별관리 유해 야생동물 포획틀 이렇게 걸린 거는 처음 봤습니다. 무시키. 이야, 저놈 아주 지금 중간 돼지 같아요. 중간 돼지. 자, 여기 십구 번 포획틀에 걸렸습니다. 신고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만 물러가겠습니다.